지구 로버트. 로버트인가 봐. 우연아. 지구 로버트예요.
이거 그냥 이따 그냥 물티슈로 주실래요? 키친타올도 좀 주세요.
아이고, 우리 소민이 큰일 났네, 큰일 났네. 와, 이제 없었어, 엎질렀어, 엎질렀어요. 엎질렀어. <laughs> 이거, 이거는 뭔데? 이거는 불고기? 소갈비찜? 돌솥밥.
죽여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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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죽여. 아, 저거지. 어디 가서, 어디 가서. <laughs> 전쟁했다, 전쟁, 전쟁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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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빠는 어디 갔어? 난리 났어, 난리 났어. 어, 정우야, 싸. 싸, 싸, 싸. 할아버지는 할아버지. 와, 빠빠. <laughs> 아, 너무 웃기다. <laughs> 아, 웃겨, 웃겨, 웃겨. 전쟁했어, 전쟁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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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전쟁.